저기 보세요. 어디론가 열심히 가고 있는 저 두 사람. 저 두 사람의 이름은 야고보와 요한이에요. 야고보와 요한도 예수님의 제자랍니다. 네? 그런데 둘이 좀 닮은 것 같다고요? 우와, <laughs> 정말 예리한데요. 맞아요. 야고보와 요한은 형제예요. 야고보가 형, 요한이 동생이죠. 예수님은 야고보와 요한을 보아너게의 아들들이라고 부르셨대요. 보아너게를 우리말로 하면 우레인데, 우레는 우르르 쾅쾅 천둥이란 뜻이에요. 예수님께서 왜 야고보와 요한을 천둥의 아들들이라고 부르셨는지 궁금하다고요? 그건 누가복음 9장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누가복음 9장에는 예루살렘으로 가는 예수님과 제자들의 이야기가 등장한답니다. 예루살렘으로 가기 전 예수님께서 야고보와 요한을 한 마을로 보내셨어요. 아무래도 쉴 곳을 찾기 위해서 그러신 것 같은데. 잠깐만요. 여긴 사마리아 사람들이 사는 곳이잖아요. 어이, 큰일이네요. 사마리아 사람들과 유대인들은 사이가 좋지 않단 말이에요. 저기 좀 보세요. 야고보와 요한을 보자마자 쾅 하고 문을 닫아버리잖아요. 정말 너무하지요. 하지만 야고보와 요한이라고 가만히 있을 리 없겠지요. 화가 난 야고보와 요한은 씩씩거리면서 예수님께 달려갔답니다. 그리고 우르르 쾅쾅 화를 냈어요. 예수님, 예수님! 엘리야가 한 것처럼 하늘에서 불을 내려주세요. 그리고 저 마을에 사는 사마리아 사람들을 전부 혼내주세요. 어때요? 화를 내는 모습이 천둥이 치는 것 같지 않나요? 이게 바로 누가복음 9장에 나오는 야고보와 요한의 모습이랍니다. 하지만 이건 옛날 일이에요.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거든요. 어떻게 달라졌냐고요? 놀라지 마세요. 야고보와 요한은 이렇게 바뀌었답니다. 어때요? 동글동글 미소 짓는 모습이 정말 사랑스럽지 않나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냐고요? 맞아요. 이건 사람의 힘으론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럼 야고보와 요한은 어떻게 180도 다른 사람이 될 수 있었냐고요? 그거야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의 제자니까요. 예수님을 만난 예수님의 제자. 언제나 쉬지 않고 사랑의 노래를 불러주시는 예수님을 만나면 이렇게 180도 다른 사람이 될 수 있답니다. 천둥의 아들들이 사람들에게 사랑의 세레나데를 불러주는 사랑의 아들들로 변신하게 된 것처럼 말이에요. 새롭게 태어난 야고보와 요한이 너무너무 부럽다고요. 에이, 부러워할 건 뭐 있어요. 우리도 야고보와 요한처럼 멋지게 변신하면 되지요. 변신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예수님의 능력으로, 예수님의 힘으로, 이것만 기억하면 된답니다. 자, 그럼 다 함께 해볼까요? 예수님의 능력으로, 예수님의 힘으로 변신!